어릴 적 엄마를 잃었었다. 택시를 타고 다시 오시겠다던 엄만 하루 종일 기다려도 오지 않으셨다. 그래서 난 기다리는 게 이유 없이 너무 무서웠었다.
억지로 잡혀서 다시 들어오신 어머닌 그래도 잊지 않고 꼭 편지만은 두고 다시 나가셨다.
그래서 난 편지를 볼 때마다 두려운 생각부터 들었었다. 하지만 너가 끊임없이 써준 진한 필체 속 숨겨놓은 그 사랑이 편지조차 기다리게 만들었어.
내 사랑은 시간 개념이 없다. 항상 날 기다리게 했지. 단 한 번도 제 시간에 나온 적이 없었다. 맹세코 지금까지. 어쩌면 그렇게 한결같은지, 그 덕에 얼마나 훈련되었는지. 이젠 기다림은 일상이 되었고 그 기다림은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이 되었다.
편지를 열 때마다 두려웠었는데, 기다릴 때마다 오지 않을까 무서웠는데, 너의 그 편지가, 너의 그 기다리게 함이 모든 걸 사랑으로 덮어버린 거야. 그래서 넌 나의 기다림이 되어 그 끔찍했던 시간들을 사랑으로 바꾼 거야. 그래서 넌 내 설레이는 편지가 되어 두려웠던 이야기를 사랑으로 바꾼 거야. 그렇게 날 치료하신 하나님은 가장 깊었던 두 개의 칼을 찔리고 또 찔리게 하셔서 아무리 찔려도 아프지 않은 사랑이 되게 하셨어. 편지를 열 때마다 두려웠었는데, 기다릴 때마다 오지 않을까 무서웠는데, 너의 그 편지가, 너의 그 기다리게 함이 모든 걸 사랑으로 덮어버린 거야. 그래서 넌 나의 기다림이 되어 그 끔찍했던 시간들을 사랑으로 바꾼 거야. 그래서 넌 내 설레이는 편지가 되어 두려웠던 이야기를 사랑으로 바꾼 거야. 그렇게 날 치료하신 하나님은 가장 깊었던 두 개의 칼을 찔리고 또 찔리게 하셔서 아무리 찔려도 아프지 않은 사랑이 되게 하셨어. 넌 나의 기다림이 되어 그 끔찍했던 시간들을 사랑으로 바꾼 거야. 그래서 넌 내 설레이는 편지가 되어 두려웠던 이야기를 사랑으로 바꾼 거야. 기다림도 편지도 이젠 두렵지 않아. 그 pain 같았던 순간이 당신으로 다시 태어났죠. 사랑은 결국 가장 아팠던
피어나 아픔을 치료하는 하늘의 선물이 기다렸어. 편지도 이젠 두렵지 않아. 그 pain 같았던 순간이 당신으로 다시 태어났죠. 사랑은 결국 가장 아팠던 자리에서 피어나 아픔을 치료하는 하늘의 선물이 되었어.
상처 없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? 어쩌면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사람이, 지금 내가 사랑하고 있는 그 사람이 바로 내 치료약으로 보내주신 하늘의 선물일 수도 있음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.